대기이론. 대기이론은 많은 사람들에게 생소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실은 우리 주변에서 매일 발생하는 일상적인 현상 중 하나입니다. 대기이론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마주치는 대기열 문제를 이해하고 최적화하는 핵심 개념입니다. 대기열은 우리 주변에서 더 효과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대기열 문제는 다양한 상황에서 나타날 수 있는데 예를 들어 은행에서의 대기, 교통체증, 온라인 쇼핑 사이트에서의 주문 처리 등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대기이론을 활용하여 이러한 대기열 문제를 최적화하는 방법이 중요합니다. 첫째, 서비스 속도를 향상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효율적인 서비스 제공은 대기 시간을 최소화하고 고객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둘째, 서비스 용량을 적절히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는 예측 가능한 수요에 맞춰 서비스 용량을 조정하고 최적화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셋째, 대기열을 관리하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기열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최적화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함으로써 서비스 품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넷째, 서비스 용량을 향상시키기 위해 효율적인 리소스 관리가 필요합니다. 리소스의 효율적인 할당을 통해 대기 시간을 줄이고 서비스 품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다섯째, 대기열에 대한 데이터를 분석하여 효율적인 대기열 시스템을 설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데이터를 분석하여 이전 경험을 바탕으로 향후 대기열 시스템을 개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요약하면 대기이론은 우리 주변에서 발생하는 대기열 문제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최적화하는 데 중요한 이론입니다. 서비스 속도 향상, 서비스 용량 조절, 대기열 관리 시스템 구축, 효율적인 리소스 관리, 데이터 분석을 통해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발생하는 대기열 문제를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